아니 나는 <clears throat> 뭐 로고스가 어떻고 레마가 어떻고 듣기는 들었는데 막 헷갈리고 뭐 이거 같기도 하고 저거 같기도 하고 그랬어. 근데 어, 아까 순호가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 육체가 된 로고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때서 감이 이렇게 찌끔 잡히는데, 아, 기계적인 로게, 로고스에서 육체가 된 로고스로 임하셨다고 하니까 아, 그렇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, 그 하나님 육체로 오신 자리는 진짜 다 부끄러운 자리잖아. 다섯 여인이 어디 가서 명함을 내밀겠어. 근데 그 고상하지 않고 빵점짜리인 그 자리로 오셔서 나 같은 것도 <clears throat> 포함돼서 아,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거구나 하고 말하고 당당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, 옛날에는 청소부로 사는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인데 누가 물어보면 아, 저 청소부예요? 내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할 수 있는, 내가 어쨌든 내가 정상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.
나 언니.
내가 도둑질하는 것도 아니고 내 본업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이건 부업이니까 하고 내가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서 하고,
아멘. 아멘.
아멘.
진짜 옛날에 우리는 너무 부끄러운 자리를 막 꽁꽁꽁꽁 숨겨가지고 말도 못하고 앞에서는 하나님 감사하고 뭐 찬양한 척하고 뒤에 돌아가서는 맨날 끙끙 앓았던 사람들인데, 아우 그거 아무렇지도 않게 내놓고 살아도 괜찮고 아픈 거 내놔도 괜찮고, 아유 이런 세상에서 내가 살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야.
아멘. 아멘.
빵점짜리 있어서 나 같은 것도 포함시켜서 이렇게 구속해 주셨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, 막 <clears throat> 회장님 어머님도 아프고 정란이도 아프고 경숙 언니도 아프고 이 은혜는 참아 죽겠는데 버티고 앉아있는데 너무 망쳐가고, 아 너무 소중한 사람들 안 아팠으면 너무 좋겠고 아프다 보면 가슴이 그냥 그렇네.
음.
이런 나라에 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
아멘.